바울이 음, 베레아에서 전도를 하다가 아덴으로 왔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베레아에 머물고 있고 아덴에서 혼자 이제 바울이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아덴에서 바울이 이걸 보았어요. 십육 절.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했다. 아덴이라는 도시가 우상이 가득한 도시였어요. 그걸 보니까 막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 즉 이방인 중에 유대교로 들어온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시장에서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복음을 전했다 그래요. 그러다가 이 아덴의 도시에 있는 오늘 말씀에 보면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했다. 이 아덴에는 철학자들이 많은 도시였어요. 그런데 이제 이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은 그냥 제가 뭐 길게 설명할 수도 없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들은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성을 추구하는 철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 두 철학 집단의 사람들은 중심이 인간에게 맞춰져 있는 거죠. 어떤 쾌락을 통해서 그리고 이성, 덕을 통해서 음, 자기들의 어떤 것을 만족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하고 이제 이 쟁론을 하다가 이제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그 광장에 가서 오늘 이제 바울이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이 아덴에서 이 바울이 이 아레오바고 광장의 설교가 많은 학자들 사이에서도, 성경학자들 사이에서도 관심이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바울이 뭐라고 설교를 하느냐? 내가 니네들을 보니까 워낙 그 우상 숭배들을 많이 하고 신당들, 신전들이 많이 있는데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 바치는 신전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니네가 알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주겠다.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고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창조하셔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게 아니라 니네가 쉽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니네가 그렇게 알지 못하게 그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 여러 가지 그 금과 은과 여러 가지 돌로 형상을 만들어 신을 섬기는 그런 일을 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이제는 예전에는 참으셨지만 이제는 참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한 사람을 보냈다. 그게 이제 삼십일 절의 정, 어떻게 보면 이 바울 설교의 중심인데요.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예. 그러니까 정하신 사람, 즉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으로 하여금 천하를 심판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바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하나님이 다시 부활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바울의 설교를 듣고 그 아덴 도시의 그 아레오바고 광장에 모였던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뉘었다는 거예요. 자, 그게 삼십이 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어떤 사람은 막, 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 그렇게 여긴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 아, 그래? 내가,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니네 말을 듣겠다. 그러면서 이 바울이 그 아덴에서 그리고 특별히 아레오바고에서 한 그 설교와 이 쟁론으로 인해 결과가 어떻게 났느냐. 마지막 삼십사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불과 이 큰 도시에서 디오누시오, 다마리, 그리고 몇 사람, 불과 몇 명밖에는 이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렇게 결과가, 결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 가운데 바울의 이 전도 여행에서 가장 실패한 도시가 아덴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 아덴에서 너무나 적은 숫자의 사람들이 바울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봐왔지만 어느 곳이든지 가서 바울이 유대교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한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거기에 교회가 세워지고 거기에 많은 무리들이 따랐더라. 뭐 그런 예, 말씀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아덴에서 불과 몇 사람 밖에는 전도하지 못한 거죠.
그러면 몇 명 전도하지 못했다고 그게 실패한 걸까요? 만약에 결과물, 즉 숫자로만 얘기한다면 오늘날 한국 교회는 전부 다 실패한 교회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를 지나고 나서 모든 교회들의 성장률이 줄어들었다 그랬어요. 코로나 때 현장에서 예배를 못 드리면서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죠. 그러면서 코로나가 끝났지만 그 교회를 떠났던 사람들이 교회로 다시 들어오지 못하고 지금 한국 교회 전체가 숫자적으로는 굉장히 이전보다 적어졌어요. 그러면 다 실패한 건가요? 그럼 우리 교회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화가 없으니 우리 교회는 실패한 건가요? 숫자로만 가지고서 바울의 전도를 성공했다 실패했다 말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영혼이라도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그건 실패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바울이 과연 이 아덴에서 뭘 실패한 걸까? 같이 생각해 보고 싶어요. 이 아덴이라는 도시가 바로 오늘날의 그리스 아테네예요. 이 아테네가 우리가 알듯이 이 아테네에는 어때요? 그리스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어요. 우리가 알듯이 뭐 제우스 신을 대표해서 수십 명, 수백 명 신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신이 인간과 또 이렇게 뭐 결혼을 하기도 하고 인간을 통해 또 자기의 자식을 낳기도 하고 그래서 반신 반인들도 있어요. 그리고 인간들 중에 신처럼 추앙받는 인물들도 있고 그래서 이 그리스에는 어마어마한 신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로마가 이 그리스까지 이 헬라 시대 시, 이 지역까지 다 점령하면서 그리스 헬라 문화권에 있는 모든 도시에는 로마의 신들과 그리스의 신들, 이 모든 신들이 너무나도 그냥 자연스럽게 모든 대중에게 스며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듯이 이 아테네는 뭐 엄청난 그 지금도 남아있는 파르테논 신전이 있죠. 그러니까 아테나 여신을 위해서 만든 신전이라기도 하지만 이 아테네에는 지금도 수많은 유적지들이 많아요. 신들을 섬겼던 신전들의 유적지가. 근데 이제 이 아테네, 이 아테네의 상황을 오늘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먼저 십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십육 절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예, 아덴 도시에는 우상이 가득했어요. 그 다음에 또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예. 그 아덴이라는 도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철학이 발달하고 이 신전이 많은 도시였으니까. 그리고 굉장히 어떤 정치적으로도 중심이 되는 도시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곳에 있는 도시의 사람들은 무슨 일만 한다고요? 새로운 걸 듣고 말하는 것 외에는 시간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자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서로 대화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논쟁하고 철학자들이 많은 도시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 읽어볼까요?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얼마나 신들이 많은지 자기들이 아는, 이름을 아는 신들도 있지만 이름도 모르는 신까지 등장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아덴이라는 도시가 참 얼마나 이 미신, 우상, 그 다음에 철학 이런 것들이 발전한 도시였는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 가운데에서 바울이 그들에게 예수와 부활, 복음을 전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떤 제가 책을 보니까 그 학자가, 그 저자가 이 아테네에 대해서, 그때 당시 아테네에 대해서, 그리스 로마 세계에 대해서 이 신들에 대한 인간과 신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하더라고요. 그 첫 번째가 신들은 어디에나 있었다. 이 로마 시대 때 그리스 아테네 이 헬라 문화 시절에 신들은 어느 곳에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아테네는 수많은 신전들이 존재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신들은 인간의 삶을 다스리는 신성한 통치자들이었다. 당시에 이 문화가 신은 인간을 다스리고 인간에게 어떠한 복과 혹은 저주를 내릴 수 있는 엄청난 힘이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들이 인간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인간은 그에게 복종하는 존재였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인간은 평화를 지키고 호의를 얻기 위해 신들에게 경의를 표했다. 그래서 신전을 세우고 제사를 지내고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신의 기분을 맞춰서 자신들이 불행을 당하지 않고 신들이 자기들에게 복을 주게 하려고. 그게 바로 이 당시의 신과 인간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혹자는 이제 더 심한 표현으로 이 그리스 헬라 시대의 신들은 마피아 같은 존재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 마피아가 이탈리아 이제 어떤 이 조직이잖아요. 사람들에게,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그들을 보호해 주겠다는 명목으로 돈을 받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신들이 인간에게 경배를 받고 예배를 받고 제사를 받고 제물을 받고 내가 니네들을 도와줄게, 내가 너네들을 보살펴줄게, 그런 존재가 그리스 로마의 신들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이 아덴의 사람들은 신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자기들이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그 수많은 신들, 얼마나 그 신들이 많은지 이름도 모르는 신에게까지 제사를 지내고 그렇게 신의 기분을 맞춰주는 그 일을 하는 모습을 이 바울이 봤으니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어리석어 보였겠죠. 그래서 그들과 함께, 그리고 특별히 이 에피쿠로스 학파와 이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과 이제 변론을 하다가, 쟁론을 하다가, 논쟁을 하다가 아레오바고까지 간 거죠. 예, 뭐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이 광장이 당시 이제 새로운, 지금 바울과 같이 어떤 새로운 사상을 이렇게 전파하려고 할 때 그곳이 검증받는 장소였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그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고, 아, 이 사람이 얘기하는 어떤 사상이나 신학이나 신이나 그런 걸 아, 검증해서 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다 하면 받아들이고, 아, 저 사람이 말하는 건 어, 우리하고 맞지 않는데? 라고 하고서 받아들일 수 없으면 받아들이지 않는 결정을 하는 장소가 바로 이 아레오바고 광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바울이 설교를 했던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지 다른 것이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니네들이 만든 그런 신전에 거할 수 없는 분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설교의 결과로 아까도 보았지만 어떤 사람은 조롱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죽음과 부활, 예수님이 죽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살리셔서 부활했다라고 하는 그것을 이 아덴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받아들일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조롱하기도 하고, 근데 어떤 사람은 다시 한번 듣겠다 하고 했다는 거죠. 자, 근데 오늘 아까 이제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가 바울이 한 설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어떤 특별한 점을 발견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가지 발견한 것이 있어요. 바울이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설교한 그 설교의 내용 중에 등장하지 않는 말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
아까 말했죠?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할 때 이렇게 얘기했다 그랬어요. 삼십일 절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 사람이라는 단어는 나와요. 정하신 사람이라는 말은 나와요. 그러나 예수라고 하는 그리스도라는 이름과 예수님의 호칭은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경학자들이 이 아덴에서 바울의 전도를 실패로 보는 이유는 바울이 아레오바고 광장에서 한 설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부활, 십자가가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비록 어떠한 단어에 불과할지는 모르지만 바울이 지금 그 에피쿠로스 철학자들과 스토아 철학자들과 쟁론하면서 하는 얘기는 그들의 이론과 그들의 사상을 이기기 위해서 바울의 말로 그들을 설득하는 것이지 복음을 전하는 행위는 아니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지금까지 바울은 어느 도시를 가든지 제일 먼저 도착한 곳, 가서 복음을 전했던 곳이 어디예요? 회당이에요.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 그래서 그곳에는 유대인들이 있었고 유대교에 들어온 이방인들이 있었어요. 경건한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성경을 알았죠. 그때 당시의 성경은 구약 성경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요? 구약 성경에서 예언자들이, 선지자들이 얘기했던 바로 그이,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이 땅에 보내셨고 너희가 그를 죽였으나 하나님이 그를 다시 부활시키셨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구약의 이 말씀의 예언이 이루어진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걸 전했어요. 그리고 회당이 아닌 다른 곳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아덴에서는 바울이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느냐? 성경에는 이런 표현이 등장해요. 십칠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변론했다는 거예요. 변론했다는 건 토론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에피쿠로스와 철학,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쟁론했다는 거예요. 서로 자기의 말이 맞다, 네 말이 틀렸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쟁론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울은 아덴, 아덴에서 복음을 전파했다라기보다 그들과 쟁론하고 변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 아덴에서의 전도가 실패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유대인 그리고 이방인인 헬라인 모두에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디모데를 자기의 전도대어 이 팀에 합류시킬 때 그를 할례를 시켰죠. 모두에게 거치지 않는 사람이 되려고. 그렇게 해서 바울은 늘 유대인이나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십자가, 그 다음에 구약성경 예언의 성취, 그리고 부활, 구원, 이것에 늘 초점을 맞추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오늘 아덴에서는 그들이 믿는 것이 틀렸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말을 했어요. 그의 여러 가지 지식을 동원해서 그들을 설득시키려고 했어요. 복음 전도는 다른 사람에게 설득시키는 게 아니에요. 복음 전도는 그 사람을 막 비유를 맞추는 게 아니에요. 복음 전도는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그리고 그것을 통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죽음, 삼 일 만에 죽음에서 부활하신 부활, 그리고 재림하시고 다시 심판하러 이 땅에 오실 것을 우리는 선포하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선포를 들은 사람이 그걸 믿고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에 이 복음 전도는 전하는 사람에게 아무런 힘이 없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선포할 뿐이고 그것을 믿은 사람의 구원을 주시고 그의 마음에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그의 마음에 회개의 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것이 내 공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이 구원은 그 어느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단지 우리에게 먼저 구원의 은혜를 주신 그 은혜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바로 이 말씀을 통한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의 그 사역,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 그리고 부활, 우리도 이 부활에 동참할 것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선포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아덴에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 교회가 양적으로 많은 결과물만을 얻어내는 것이 본질인가? 아니면 한 영혼 한 영혼이 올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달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인가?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곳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이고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결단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고 예배드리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매월 첫째 주에 하는 이 성찬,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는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 우리가 주님과 한 몸 되는 그 예식을 거행하는 곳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요즘 많은 본질에서 벗어나는 일을 행하고 있지만 우리는 다시 본질을 되찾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본질은 무엇인가? 이걸 생각해야 돼요. 단지 교회에 다닌다고, 어느 교회에 등록되어 있다고 내가 그리스도인인가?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바울이 아덴에서 디오누시오, 다마리, 그리고 몇 사람밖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되지 않았지만 바울에게도 이것은 큰 교훈과 깨달음과 생각을 줬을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리고 교회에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가 이렇게 섬기면서 나아갈 것인가 하는 것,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을 설득시키고 사람의 비율을 맞추고 사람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맞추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덴에서의 바울의 전도에 관해 우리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과연 이 땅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할지, 우리 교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숫자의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 이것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은 너무나 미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말씀하신 이 모든 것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십일월 한 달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오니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